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서경TV 진행자 가덕지킴이, 오늘은 가덕도 나왔습니다. 오늘도 삼촌 배 타고 오늘 서편으로 갯바위 출조했고요. 오늘도 그 대상어종은 감성돔으로 하고, 아, 서편 끝판대장을 잡아야 되는데 그지요. 오늘 자리는 포인트는 여기 한 55분? 그 정도 됩니다. 여기서 오늘 감성돔 낚시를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진님 어서오세요.
물들아 고기야이, 물들아이. 뭐야? 아, 잡어가 한 마리 물었어. 또 망상어겠지? 어, 볼락이다.
5900원님이 금요일 가덕 갈 건데 어디 금요 좋을런지요.
어, 볼락이 한 마리 물었어. 에이, 잡은데 뭐고 볼락이가? 아, 노래미. 노래미 니가 여기서 왜 나오노? 씨. 노래미 한 마리 났다. 아, 또 전갱이가 와 이렇게 크노? 이리 와. 아닌데, 이 뭐야 이거?
전 양님이 어서오세요.
와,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전어가 아가미에 걸려 올라오는데요. <laughs> 전어가 아가미에 걸려. 와,
전 양님 성형수술 취업하셨네요. 축하드립니다. 근데 복채, 낙하산
망상어가 엄마야, 아가야 전갱이. <laughs> 아가야 전갱이. 예. 왔다 왔다. 와, 또 왔어요. 와, 또 한 마리 왔어요. 와, 신골로. 와, 또 한 마리 왔어요. 자, 여러분, 첫수 30 한 5, 6 되겠다. 한 마리 했습니다.
자, 여러분, 한 마리 했습니다. 37 사이즈. 첫 고기. 37 넘음.
형님이 서편이라면 자유 쪽입니까?
솔섬 쪽. 일로 한 마리 잡았어. 자, 그럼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늦게까지 시청해 주시고 고맙습니다. 내일 또 다른 곳에서 또 인사드릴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그럼 안녕.
대동 감독님이 수고 많으셨습니다.
고맙습니다, 여러분. 바이바이.